만배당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클리블랜드 대 토론토 시작하겠습니다. 신더가드는 다저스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클리블랜드로 넘어왔다. 메츠 시절 평균 98마일의 속구를 던지던 fireballer였는데 토미존 수술 이후 떨어진 구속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제는 journeyman 신세로 떨어진 상태다. 최근 등판에서도 포스트 시즌 진출 탈락이 유력한 화삭에 홈런을 4개나 맞았는데 팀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 마노아는 극도로 부진한 시즌 초반을 보내며 굴욕적인 마이너 강등을 겪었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돌아와 2승을 추가하며 나름 반등에 성공했다. 워낙 압도적인 지난 시즌을 보냈기에 이번 시즌 사이영 contender라는 평가도 받았었는데 풀타임 3년차 부진이 크다. 그래도 직전 경기에서 QS 동반 승리를 따냈고 삼진 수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극도의 부진을 겪던 시기를 지나 마노아는 안정을 어느 정도 찾은 상태다. 포스트 시즌 진출 경쟁에서 서서히 멀어지는 클리블랜드 상대로도 QS를 기대할 만하다. 신더가드가 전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클리블랜드로서는 홈이지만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디트로이트 대 미네소타 시작하겠습니다. 올슨은 최근 4경기에서 3연패를 당했다. 모두 5이닝 이상을 소화하긴 했지만 1경기에서도 QS를 기록하지 못했고 3경기 연속 4실점 이상했다. 케이시 마이즈와 턴불 등 팀이 기대했던 우완 선발들이 부상으로 빠진 디트가 기대를 걸고 루키인 그를 call up했는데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 미네 상대로는 이번 시즌 1실점 승리가 있었다. 마에다는 왜 팀이 그를 애타게 기다렸는지를 피칭으로 보여주고 있다. 최근 등판한 6경기에서 승리는 2경기였지만 QS를 4차례나 기록했고 한 경기를 제외하면 모두 2실점 이하로 상대 타선을 막아냈다. 홈런 허용이 5개 튀긴 하지만 슬라이더와 포심 등 주무기를 안정적으로 컨트롤하며 상대 타선을 잡아냈다. 최근 5경기에서는 이닝당 삼진이 1.4개를 상회하고 있기도 하다. 디트 상대로는 무실점 승리가 있는 이번 시즌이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디트는 최근 하위 타선의 선전 속의 타선에 득점 기대치가 올라갔다. 그러나 최고의 슬라이더를 뿌릴 마에다 상대로 원하는 타격을 하기 어렵다. 올슨이 미네 상대로 데뷔승이 있긴 했지만 최근 폼이 좋지 않기에 디트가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려워 보임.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